Hi, my name is Hólmbert Aron Fridjónsson. I'm from Iceland and I'm 32 years old and I'm a striker.
Do you say something to them?
아이고.
<laughs> Perfect, perfect, yeah.
안녕하세요. 감사합니다. 여기, 여기.
<laughs>
빨리, 빨리. 반다, 반대, 반대.
Yeah, 반대.
Yeah, it's good.
<laughs>
First game, yeah, it was a really nice experience. It's always good to get the first game out, a little feelings and some, yeah, it was.
일단 첫 경기다 보니까 엄청 좋은 경험이었다고 합니다. 왜냐면 정말 학수고대 했거든요. 또 경기를 최근에 2달 정도 못 떴고 그래서 조금 여러 감정도 많이 들었고요. 그리고 또 이제 팀원들과 함께 경기를 따라가고 이제 경기 준비라든가 그런 루틴을 처음 해본 거잖아요. 그래서 매우 좋은 경험이었다고 하고, 그다음에 이기고 싶었지만 결과는 원했던 그런 부분은 아니어서 아마 이제 빨리 첫 이제 경기를 했으니 첫 승을 기대하고 있습니다.
I think it's adapting here has been good. I like living here in Korea and
일단 현재까지 적응 과정은 만족스럽다고 합니다. 왜냐면 이제 생활적인 면에서도 매우 좋고요. 그리고 이제 뭐 여기 저희 구단 내 사람들도 뿐만 아니라 이제 외부에서 이제 그냥 일반 사람들이랑도 되게 지내보면 되게 친절하게 해주시고, 근데 이제 남은 거는 이제 지금 아예 유럽 밖에서는 처음 도전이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아무래도 더운 날씨라던가 그리고 좀 그 습도 불편지수라고 하나요? 네, 그게 이제 조금 불쾌지수 좀 부분에서는 좀 적응을 더 해야 될 것 같은데 그 외에는 정말 매우 잘 적응하고 있습니다.
I've tried a few things here at the lunch. I don't know the name of all of it, but some of it is quite good.
근데 일단 그 모든 음식들 이름이 기억은 안 나는데 일단 뭐 그 새로운 음식을 시도하는 걸 되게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어떤 음식들은 되게 잘 맞고 어떤 음식들은 아무래도 좀 생소하다 보니까 조금 안 맞는 것도 있었는데 뭐 크게 문제는 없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나마 하나 뽑자면은 김치. 저도 옆에서 보면 항상 김치를 푸더라고요. 네.
I'm a target striker. I'm a tall, big guy, and I try to hold the ball and.
네, 일단은 뭐 한마디로 표현하자면 전형적인 타깃형 스트라이커로 생각을 한대요. 아무래도 키랑 힘이 이제 강점이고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뭐 볼이 들어왔을 때 keeping이라던가 그다음에 이제 뭐 페널티 area라던가 골박스에서 이제 크로스라던가 패스가 오면 이제 마무리하는 그런 스트라이커 스타일이고요. 뭐 굳이 뽑자면 또 이제 뭐 아사니 같은 윙어 스타일은 아니래요. 그러니까 전형적인 이제 박스 안에서 볼을 지켜주고 팀원들한테 뭐 이렇게 내어줄 수도 있고 마무리하는 그런 스타일이라고 합니다.
No, <sighs> it's so hard, man.
야, 지난번에 호날두 얘기해가지고. <laughs>
Always the same, almost. You try to, yeah, you have these qualities that are almost the same, but
일단은 한 명 좀 뭐 한 명이라던가 아이돌로 뽑기 좀 어렵긴 한데 왜냐면 또 타겟형 스트라이커 꽤 많잖아요. 근데 이제 그런 선수들도 다 강점이 있고 장점이 있지만은 그래도 본인이 조금 본인이랑 비슷하고 본인이 조금 선망하는 스타일을 뽑자면 즐라탄 이브라히모비치 선수가 아무래도 뭐 키라던가 그런 장점들이 본인이 조금 많이 따라하려고 하고 그러고 있다고 합니다.
So far, like I've only had 5, 6, 7 trainings with the team, so
나는 팀 훈련을 한 지 사실 그렇게 오래되지 않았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본인도 그 말씀하신 것처럼 질문해 주신 것처럼 윙어라던가 뭐 해서 사이드 플레이하는 뭐 사이드백 선수들도 그렇고 본인이 이제 그 얼른 최대한 빨리 팀원들의 성향을 먼저 더 익혀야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팀원들도 아직 본인의 스타일이라던가 이런 거를 좀 더 아직 다 모르는 것 같아서 그런 부분에서 적응을 빨리 본인도 하고 또 선수들도 그거에 좀 익숙해지면은 뭐 충분히 더 좋은 시너지 효과가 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no, I think like I have to say, like a lot of the guys come to me and they say hello and welcome me, and even though they can't speak good English, just with their smile and their gesture, I can.
나는 뭐 꼽기 어렵죠. 왜냐면 모든 선수 되게 잘 뭐 되게 가깝게 다가와줬고 뭐 영어를 하는 선수도 있고 못하는 선수도 있지만 그 표정 보면 알잖아요. 되게 정말 반갑게 많이 대해줘서 너무 고맙고요. 그리고 뭐 굳이 뽑자면 그래도 아무래도 창모 선수, 신창무 선수가 왜냐면 또 예전에 그 해외 경험이 있어서 영어를 잘하거든요, 창모가. 그래서 되게 먼저 살갑게 더 다가와줬고 그리고 아무래도 또 룸메이다 보니까 이제 아산이랑 헤이스가 이제 같이 지금 숙소에서 방을 쓰고 있어서 그 둘이 이제 많이 좀 적응해라던가 좀 조언도 많이 해주고 있다.
Yeah, like when I came here, yeah, I heard that he was really enthusiastic and alive, really alive, and he demands a lot of things from his players.
감독님을 실제로 뵙기 전에도 이제 되게 열정적이시고 뭔가 선수에게 요구를 많이 하시는 코치님이라고 얘기는 들었었대요. 익히 들었어서 오자마자 이제 감독님 미팅했을 때도 이제 그런 걸 느꼈대요. 아, 참 뭔가 감독님으로서 원하는 게 확실하시구나. 그래서 오히려 그런 부분에서는 되게 좀 본인도 편했고요. 왜냐면 요구하시는 게 확실한 게 더 편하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감독님께서 원하시는 플레이가 이제 아까 얘기한 것처럼 막 다 기억은 나지 않는데 훈련 때도 그렇고 경기 때도 그렇고 확실히 감독님께서 요구하시는 게 그때그때마다 달라지는 걸 좀 많이 느끼고요. 그러다 보니까 오히려 본인 입장에서는 그거에 맞게끔 하면 되니까 그런 부분에서는 본인이 확실히 감독님의 성향이 본인이랑 잘 맞는 것 같아요.
Yeah, I think it's nice for me to play the first game next weekend at home and also the cup game. I think it's good to be in Gwangju the whole time. You're not traveling. You're just focusing on the games in hand. And
네, 일단 홈에서는 또 첫 경기가 될 수 있잖아요. 그래서 그런 부분에서 지금 매우 기대가 되고요. 그리고 아무래도 홈 경기 연속 3경기가 있다는 것도 이제 장점이잖아요. 어떻게 보면 저희한테 이점이 될 수 있는 거고.
또 저번에 이제 전북전 경기였을 거예요. 그때 이제 위에서 보면서 이제 월드 경기장 자체 이제 quality라던가 그리고 거기 이제 와주신 많은 팬분들한테 느낀 게 있어서 얼른 팬분들께 그런 본인의 그런 경기 뛰는 모습을 월드 경기장에서 빨리 보여드리고 싶습니다.
Yeah, I'm looking forward to play more games for this club and for the fans, and I can't wait to meet them on Sunday when we play at home. So looking forward to see you there, and I hope to see as many as I can.
일단 얼른 팬분들을 홈 경기장에서 얼른 직접 뵙고 싶고요. 그리고 항상 많으신 분들이 찾아와 주시는데 그런 분들을 위해서 본인도 좋은 모습을 보여드릴 테니 또 많이 와주시면 감사합니다. Just how you do when you score? I want to do. You do this?
<laughs> No, no.
<laughs> Yeah. Just yeah.
<laughs>
Could you show, bro?
I don't know. What should I?
약간 이런 거 예전에 그 저희 촬영할 때도 요구하고 하면은 좀 약간 어려워. 진짜 없나 봐요. 그냥 그때 그때마다 하는 느낌이라서.
네네.
난 make. Okay. Alright. That's good, bro. 요것도 약간 지나지 않았어요? 이제 MZ는 이런 거 안 하죠.
그쵸, 그쵸.
<laughs> More bigger, bro. Yeah. There's like this generation do this.
More bigger, yeah.
Yeah. 숙제로 생각하겠대요. 아마 준비해보겠답니다. 네.
It's okay.
Yeah, it's okay.
<laughs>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